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옴마니반메훔 만트라를 염송하고 계십니다. 유튜브에서도 절에서도 집에서도 이 6글자 진언을 외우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정작 제대로 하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되실까요? 어느 보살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저는 옴마니반메훔을 하루에 1000번도 넘게 외우는데 왜 아무 변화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기도하면 영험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입으로만 중얼거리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이 보살님의 고민, 여러분도 공감하시지 않습니까? 분명히 정성껏 염송하고 계신데 뭔가 허전하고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으시지요? 그것은 바로 초보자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놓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스님이 여러분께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옴마니반메훔을 제대로 염송하는 방법, 초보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정확한 발음과 그 의미입니다. 둘째, 올바른 자세와 호흡법입니다. 셋째, 마음가짐과 회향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넷째, 일상생활에서 지속하는 실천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염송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단순히 입으로만 외우는 주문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수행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배워보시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정확한 발음과 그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옴마니반메훔을 그냥 빨리 외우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1000번, 10,000번 숫자만 채우면 공덕이 쌓인다고 믿으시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000개의 무의미한 말보다 한마디 의미 있는 말이 낫고 1000번의 무심한 독송보다 한 번의 마음을 담은 염송이 더 가치 있다. 이것은 법구경 100개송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은 티베트 불교에서 전해 내려오는 관세음보살님의 근본 만트라입니다. 이 6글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옴은 우주의 본질, 몸과 말과 마음의 청정함을 뜻합니다. 마니는 보배, 즉 보리심을 상징합니다. 반메는 연꽃을 의미하며 지혜를 나타냅니다. 훔은 불이, 즉 분별을 넘어선 깨달음의 경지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만트라를 풀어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오, 연꽃 속의 보배여. 즉, 진흙탕 같은 번뇌 속에서도 청정한 연꽃처럼 피어나는 보리심과 지혜를 간직하소서 라는 뜻입니다.
발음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옴마니반메훔을 한국식으로 빠르게 읊으십니다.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이렇게 말입니다. 하지만 원래 티베트 발음은 조금 다릅니다. 옴은 입을 둥글게 하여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듯이 발음합니다. 마니는 마니처럼 말을 길게 끌어줍니다. 반메는 빠드메에 가깝게 들을 살짝 넣어줍니다. 훔은 후음처럼 길게 여운을 남깁니다. 물론 정확한 티베트 발음으로 하지 않아도 공덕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조금이라도 원음에 가깝게 발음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그것이 부처님과 보살님께 대한 공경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제가 만난 한 보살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70대의 이 보살님은 20년 넘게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늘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법회에서 스님께 이 만트라의 의미를 듣게 되셨습니다. 연꽃 속의 보배라는 뜻을 알고 나서 염송할 때마다 그 이미지를 떠올리셨다고 합니다. 진흙탕 같은 세상 속에서도 청정한 연꽃처럼 살아가겠다는 마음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외우셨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화가 날 때 옴마니반메훔을 떠올리면 마음이 금방 가라앉았습니다. 남편과 다툴 때도 자식들이 속을 썩일 때도 이 만트라를 염송하면 자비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20년 동안 기계적으로 외울 때는 몰랐는데 의미를 알고 마음을 담아 염송하니 완전히 다른 수행이 되었다고요. 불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은 단순히 소리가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자비와 지혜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오늘부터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실 때 그 의미를 떠올려 보십시오. 나도 진흙탕 같은 세상 속에서 청정한 연꽃처럼 살아가겠다. 나도 번뇌 속에서 보리심이라는 보배를 발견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외워보십시오. 그리고 발음도 조금씩 교정해 보십시오. 너무 빨리 외우지 마시고 하나하나 또박또박 발음하면서 그 의미를 음미하십시오. 그렇게 하루 100번만 제대로 염송하셔도 1000번 아무 생각 없이 외우는 것보다 훨씬 큰 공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염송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진정한 수행이 되도록 스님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깊은 가르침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매주 여러분의 수행에 도움이 되는 알찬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정진하는 도반이 되어주십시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올바른 자세와 호흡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할 때 자세나 호흡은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걸어가면서, 설거지하면서, 누워서도 그냥 입으로만 중얼거리십니다. 물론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서 늘 염송하는 것은 좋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수행을 하고 싶으시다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바른 자세로 집중해서 염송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올바른 자세는 올바른 마음의 시작이다. 몸이 바르면 호흡이 바르고 호흡이 바르면 마음이 바르다. 이것은 대념처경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 그럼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할 때 어떤 자세가 좋을까요? 가장 좋은 것은 결가부좌나 반가부좌입니다. 방석이나 요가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만약 무릎이 불편하시면 의자에 앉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허리를 곧게 펴는 것입니다. 머리끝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하십시오. 턱은 살짝 당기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십시오. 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거나 배꼽 아래에서 합장하십시오. 눈은 반쯤 감고 코끝이나 바닥을 바라보십시오. 완전히 감으면 졸음이 올 수 있고 완전히 뜨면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으신 다음 호흡을 정돈하십시오. 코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3번 정도 깊은 호흡을 하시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십시오. 그 다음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억지로 호흡을 조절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숨이 들고 나는 것을 느끼십시오. 이제 염송을 시작하십시오. 옴마니반메훔을 한번 외울 때 호흡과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속으로 옴마니반메를 생각하고 내쉬면서 훔을 생각하십시오. 또는 한 호흡에 한 번씩 완전한 만트라를 외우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호흡과 만트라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집중됩니다. 잡념이 일어나도 괜찮습니다. 잡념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과 만트라로 돌아오십시오. 이것을 반복하는 것 자체가 수행입니다. 제가 아는 한 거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거사님은 오랫동안 불면증과 불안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밤마다 잠을 못 이루고 낮에도 늘 불안하고 초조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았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옴마니반메훔 염송법을 배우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매일 아침 저녁으로 20분씩 바른 자세로 앉아서 염송하셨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외우셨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염송하는 동안만큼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두 달, 세 달이 지나자 일상생활에서도 불안이 줄어들었습니다. 밤에도 잠을 잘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입으로만 외웠는데 자세와 호흡을 바르게 하고 염송하니까 완전히 다른 효과가 있더라고요. 몸이 바르니까 마음도 바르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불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몸과 마음은 둘이 아닙니다. 몸이 바르면 마음도 바르게 되고 마음이 바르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아침에 일어나서든 저녁에 주무시기 전이든 10분에서 20분 정도 시간을 내십시오. 바른 자세로 앉아서 호흡을 정돈하시고 옴마니반메훔을 정성껏 염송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5분도 힘들 수 있습니다. 다리가 저리고 허리가 아프고 잡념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것이 정상입니다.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십시오. 몸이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오래 앉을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이 익숙해지면 잡념도 줄어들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염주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108개의 염주를 한 알 한 알 넘기면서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십시오. 손가락의 촉각이 마음을 집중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바퀴를 다 돌면 108번을 염송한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규칙적으로 수행하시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건강해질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마음이 평화로워지며 건강도 좋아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수행이 더욱 깊어지도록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십시오. 매주 실천 가능한 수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정진하는 도반님들과 소통하면서 수행의 기쁨을 나누십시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마음가짐과 회향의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면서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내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 병이 낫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식이 좋은 대학에 가게 해주십시오. 물론 이런 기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부처님과 보살님께서는 중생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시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진정한 수행은 그보다 더 깊은 차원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만을 위한 기도는 작은 그릇과 같고 모든 중생을 위한 기도는 큰 바다와 같다. 작은 그릇에는 작은 복만 담기지만 큰 바다에는 한없는 복이 담긴다. 이것은 화엄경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할 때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십시오. 첫째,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를 떠올리십시오. 관세음보살님은 중생의 모든 고통을 덜어주시려고 하십니다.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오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무한한 자비심을 생각하십시오. 둘째, 나도 보살님처럼 자비로운 사람이 되겠다고 서원하십시오. 옴마니반메훔을 외우면서 나만 잘 되기를 바라지 마시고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기원하십시오. 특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미운 사람까지도 행복하기를 기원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셋째, 염송 후에는 반드시 회향하십시오. 회향이란 내가 쌓은 공덕을 모든 중생과 나누는 것입니다. 독차지하지 않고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향하십시오. 제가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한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 병들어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외로운 사람, 굶주린 사람들이 모두 편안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공덕으로 저도 깨달음을 얻어 더 많은 중생을 이롭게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회향하시면 여러분의 공덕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커집니다. 불꽃을 나누어도 불꽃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곳을 밝힙니다. 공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집니다. 제가 만난 한 보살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보살님은 말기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절망하고 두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절에 와서 옴마니반메훔을 배우고 나서 마음이 달라지셨습니다. 매일 1000번씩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셨는데 이런 마음으로 하셨다고 합니다. 나도 곧 죽을 것이다. 하지만 나처럼 지금 이 순간 죽음을 앞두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을까. 내가 염송한 공덕으로 그분들이 평안하게 임종하기를 기원한다. 그리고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병든 사람을 돕는 의사나 간호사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 보살님은 6개월이 지나도 살아계셨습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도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병원에서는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5년이 지났는데도 건강하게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옴마니반메훔을 나를 위해서만 외울 때는 아무 변화가 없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외우니까 제 마음이 먼저 평화로워졌어요. 두려움이 사라지고 감사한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몸도 좋아진 것 같아요. 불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회향의 힘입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는 작지만 모두를 위한 기도는 큽니다. 그리고 그 큰 기도는 결국 나에게도 돌아옵니다. 더 큰 복으로, 더 큰 평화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오늘부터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실 때 마음가짐을 바꿔보십시오. 나만 잘 되기를 바라지 마시고 모두가 행복하기를 기원하십시오. 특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미운 사람까지도 행복하기를 축원하십시오. 그것이 어렵다면 이렇게라도 해보십시오. 저 사람도 나처럼 행복하고 싶어서 저러는 거구나. 저 사람도 고통받고 있구나. 저 사람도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옴마니반메훔을 외워보십시오. 그리고 염송 후에는 꼭 회향하십시오. 제가 쌓은 공덕을 모든 중생과 나눕니다. 이 공덕으로 모두가 고통에서 벗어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회향하시면 여러분의 염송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진정한 보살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보살행의 공덕은 여러분에게 100배, 1000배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런 깊은 가르침을 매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수행을 응원하는 도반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일상생활에서 지속하는 실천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열심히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되고 맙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서 피곤해서 잊어버려서 염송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예 그만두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행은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지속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하루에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낫다. 이것은 법구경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옴마니반메훔 염송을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지속할 수 있을까요? 스님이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간을 정해놓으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10분 또는 저녁에 주무시기 전 10분처럼 고정된 시간을 정하십시오. 그 시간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염송하겠다고 결심하십시오. 처음에는 5분도 좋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작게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지속하는 비결입니다. 둘째, 장소를 정해놓으십시오. 집안의 조용한 구석에 작은 불단을 마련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방석 하나를 깔아놓으십시오. 매일 그 자리에서 염송하십시오. 그러면 그 장소 자체가 수행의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그 자리에 앉기만 해도 저절로 마음이 정돈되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셋째, 염송 횟수를 기록하십시오. 작은 공책에 매일 염송한 횟수를 적으십시오. 오늘은 108번, 내일은 216번 이런 식으로 기록하십시오. 숫자가 쌓여가는 것을 보면 뿌듯함을 느끼고 계속할 동기부여가 됩니다.
요즘은 염송 카운터 앱도 많이 있으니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일상 속에서도 틈틈이 염송하십시오. 버스를 기다릴 때, 엘리베이터를 탈 때, 신호등을 기다릴 때 속으로 옴마니반메훔을 외우십시오. 화가 날 때, 불안할 때, 두려울 때도 이 만트라를 떠올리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금방 가라앉습니다. 제가 아는 한 보살님은 설거지할 때마다 옴마니반메훔을 외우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루한 설거지가 즐거운 수행 시간이 된다고 하십니다. 다섯째, 함께하는 도반을 만드십시오. 혼자서 하면 쉽게 포기하지만 함께하면 서로 격려하고 응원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중에 관심 있는 사람과 함께 시작하십시오. 또는 절의 염불회나 기도회에 참여하십시오. 같은 마음으로 수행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힘이 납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의 댓글란도 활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수행 경험을 나누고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 격려하십시오. 여섯째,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떤 날은 피곤해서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날은 잡념이 너무 많아서 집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런 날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십시오. 수행은 실패와 성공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하는 것뿐입니다. 제가 만난 한 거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거사님은 직장 생활이 너무 바빠서 수행할 시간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 퇴근하시니 절에도 가기 힘들고 집에서 따로 시간을 내기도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이렇게 권해드렸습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해 보시라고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시도해 보셨습니다. 지하철을 타면 이어폰을 끼고 염송 음원을 들으면서 따라 외우셨습니다. 30분 정도 되는 출퇴근 시간을 그렇게 활용하셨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전에는 출근길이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그 시간이 제일 평화롭고 좋다고 하셨습니다. 회사에 도착하면 마음이 차분하고 집중력이 높아져서 업무 효율도 좋아졌습니다. 퇴근길에 염송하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집에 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려고 하면 어렵지만 일상 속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니까 오히려 더 꾸준히 할 수 있더라고요. 이제는 지하철에 타기만 하면 자동으로 염송이 시작돼요. 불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일상 수행입니다. 특별한 시간, 특별한 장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이 수행처입니다. 걷는 것도 수행이고, 먹는 것도 수행이고, 일하는 것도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에 옴마니반메훔을 떠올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 전체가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옴마니반메훔 108번 외우기, 또는 출근길에 염송하기, 또는 저녁 식사 후 10분 염송하기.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꾸준히 하십시오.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석 달, 1년 계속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건강이 좋아지고 관계가 개선되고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했을 때 자연스럽게 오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런 실천을 함께할 도반들을 만나고 싶으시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켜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수행 경험을 나누어 주십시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함께 정진합시다. 불자 여러분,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옴마니반메훔의 정확한 발음과 의미를 이해하십시오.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자비와 지혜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연꽃 속의 보배처럼 여러분도 번뇌 속에서 청정함을 유지하십시오. 둘째, 올바른 자세와 호흡법으로 염송하십시오. 하루 한 번이라도 바른 자세로 앉아서 호흡과 함께 정성껏 염송하십시오. 몸이 바르면 마음도 바르게 됩니다. 셋째, 자비로운 마음가짐으로 염송하고 회향하십시오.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염송 후에는 꼭 회향하십시오. 공덕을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집니다. 넷째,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작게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십시오. 일상 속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십시오. 함께 수행할 도반을 만드십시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옴마니반메훔 염송은 진정한 수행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소원을 비는 기도가 아니라 여러분을 깨달음으로 이끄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변화할 것입니다. 더 평화롭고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스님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옴마니반메훔의 공덕으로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를 입으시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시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깨달음을 성취하시어 많은 중생을 이롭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주십시오. 옴마니반메훔을 염송하시면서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스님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필요한 다른 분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십시오. 매주 여러분의 수행에 도움이 되는 알찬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 함께 정진하는 도반이 되어 주십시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옴마니반메훔. 여러분 모두에게 부처님과 보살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